네, 반갑습니다. 네, 수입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예, 오늘은 폭스바겐 시로코 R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모든 작업은 마무리된 상태이고요. 순정품 유리와 정해진 실란트 및 자재를 통해서 꼼꼼하고 완벽하게 작업을 이루어졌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 시 중요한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유리 교체 후 차후 실란트라든가 이런 누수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열처리 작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다 꼼꼼하고 안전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시행을 하는데요. 저희 글라스존은 수입차 유리 교체 전문점입니다. 고객님 안전을 위해서 인증받은 실란트와 부자재를 사용하여 이렇게 꼼꼼하게 매뉴얼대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 시 유리가 깨지거나 파손됐을 때 전문점에서 하시는 게 안전하고, 그리고 뭐 보증서 및 여러가지 확인돼야 할 사항이 많은 걸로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 유리가 돌빵이 맞거나 깨졌을 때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셔서 차량 번호만 주시면 정확한 가격과 교체 시간 이런 거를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자동차 유리 교체 외 후진 시 자동 비상등, 썬루프 깨짐 방지 보호 필름, 시로코 하이패스 룸미러, 레버 비상등, 열차단 썬팅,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광택 이런 여러가지 등을 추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 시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패키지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시로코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